안녕하세요. 시바이누 홀더분들 에스더입니다. 오늘 시바이누 코인 같이 볼 건데요. 시바이누가 현재 업비트에서 영 점 영일육사이 원 내외에서 등락 중입니다. 이십사 시간 범위 내에서 보면 최저 영 점 영일육공육에서 최고 영 점 영일육사사 사이에서 움직이고 있고 약 이 퍼센트 정도 변동폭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지선과 저항선을 보자면 저항선은 영 점 영일육사 원에서 영 점 영일육오 원이며 이 구간 돌파 시엔 상승 모멘텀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지선은 영 점 영일육 원이고 만약 여기를 이탈 시 영 점 영일오팔에서 영 점 영일오구 원 구간 테스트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현재 시바이누가 단기적으로 횡보 흐름 지속 중이며 강한 추세는 아직 형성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거래량 급등 시 반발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된다면 저점 매수 기회가 출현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장기 상승 추세선을 최근 하방 이탈 후에 아래에서 지지받는 모습입니다. 만약 영 점 영일육사 원 부근에서 돌파를 해준다면 분할 매수로 대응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영 점 영일육 원 이탈 시엔 반등 확인 후에 분할 진입 또는 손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래량이 증가하고 반등 패턴이 포착된다면 적극적으로 진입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중립 구간에서는 관망 유지하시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급등 시 부분 익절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시바이누는 정체기로 장기 투자자분들이시라면 저점 매수 기회로서 해석하고 있습니다. 주봉 기준으로 여전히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지 못했으나 거래량이 줄어들며 에너지 응축 상태로 보여집니다. 이십일 년 고점 회복은 어렵지만 재차 시세 급등이 나오면 영 점 영삼 원에서 영 점 영오 원대는 충분히 노려볼 만한 구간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정확한 타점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구구오이 칠팔칠칠로 이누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또한 시바이누는 기술보다 커뮤니티가 생명인 코인입니다. 도지코인처럼 시바이누도 유머와 밈 그리고 커뮤니티의 힘으로 성장한 코인인 만큼 트위터, 레딧, 디스코드 등 커뮤니티의 분위기에 민감하기에 갑작스러운 급등락은 항상 주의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일론 머스크의 언급만으로도 시세가 출렁이기 때문이죠. 특히 최근에는 일부 거래소에서 시바이누가 상장 폐지가 되는 일이 발생하면서 이게 국내 거래소에서도 영향을 미칠까봐 많은 투자자들이 걱정을 하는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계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또한 시바이누는 단기간에 수십 배나 오를 수 있지만 그만큼 빠르게 팔, 구십 퍼센트 폭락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아셔야 할 부분은 유틸리티 없는 코인은 결국 휘발성 자산이라는 거고요. 시바이누는 실제 사용처가 제한적이고 대부분 투기 자산에 가깝습니다. 시바리움, 엔에프티, 메타버스 등 확장 시도는 있으나 아직 상용화 성과가 부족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더더욱 정확한 분석과 대응을 통해 타점을 잡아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건 제가 오랫동안 코인 커뮤니티에서 활동을 했기에 많은 정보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공일공 구구오이 칠팔칠칠로 궁금하신 코인의 코인명을 보내주시면 보다 빠르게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바로 초대박 종목입니다. 말 그대로 엄청난 대박을 만들어낼 수 있는 종목을 준비해 왔는데요. 이 종목은 아직 국내 거래소에서는 상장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만 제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조만간 국내 거래소에서도 상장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물론 상장 소식은 늦어질 수도 있긴 합니다만 확실한 건 이미 해외 거래소인 바이낸스에서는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 이미 일 차 폭등 때 팔백 퍼센트라는 엄청난 상승이 나왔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차 폭등을 위해서 세력들이 엄청난 물량을 매집하기도 했고요. 개미들도 한 차례 털어내면서 이 차 폭등을 위한 준비를 마친 상태로 보입니다. 차트 흐름을 봤을 때는 국내 상장 이슈가 터지기 전에 바이낸스에서 일 차 폭등보다 더 큰 폭등을 한 차례 만들어낼 것으로 보이는데요. 매집한 물량을 보면 팔백 퍼센트보다 더 큰 폭등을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이 차 폭등이 나오기 전에 이 코인을 반드시 잡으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오이 칠팔칠칠로 초대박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이 코인의 종목명과 매수가 그리고 최종 목표가까지 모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꼭 잡으셔서 엄청난 상승을 한번 가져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 폭등 이후 국내 상장이 확정되면 한 번 더 타점 잡아 드릴 테니까 그때 다시 한번 매집하셔서 국내 거래소로 옮기신 후에 상장빔이 나올 때 엄청난 상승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최소 두 번은 큰 상승을 먹을 수 있는 이 초대박 코인 반드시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오이 칠팔칠칠로 초대박이라고 남기시면 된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건 무료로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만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